안녕하세요, 데브원영입니다. 아, 개발자들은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뭐가 끝이 없냐면 이런 공부할 것들입니다. 이렇게 공부할 것들이 정말 끝없이 있어요. 이렇게 빨간 책들, 오렐리 책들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이런 책들도 있고, 보는 것처럼 뭐 안드로이드 책, Elasticsearch, 그리고 뭐 웹서비스, 자바 기초부터 시작해서 알고리즘까지 모든 책들이 현재 저희 집에 있는데, 이 책들을 도대체 언제 다 공부할지 정말 아 진짜 힘들어요. 저는 이때까지 자바나 스칼라 같은 애플리케이션 위주로 공부했거든요. 근데 이 자바가 아시다시피 자바 칠, 팔, 그리고 구, 십, 십일까지 계속해서 자바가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현업에서 사용하는 예를 들어 자바 팔, 뭐 람다라든가 스트림 공부하다 보면 또 새로운 거, 새로운 거, 또 새로운 게 계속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계속 공부해야죠. 어쩔 수 없죠 뭐. 그런데 이런 거 자바처럼 새로 버전만 공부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애플리케이션들도 공부해야죠. 예를 들어 이런 것들, 하둡 애플리케이션, 카프카, 스파크, 이런 것도 다 새로 공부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기존의 현업에서 사용하는 것과 달리 계속 어, 요구사항이 바뀌니까 이런 것을 따라가야 돼요. 어, 최근에는 Golang을 정말 많이 공부하시더라고요. 실제로 라인 관련 광고 플랫폼 세미나를 제가 갔었는데요. 거기서도 대부분의 서비스가 Golang으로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 Golang을 또 공부해야죠. 그런데 제가 이 책이 또 가지고 있습니다. 이 책을 제가 작년에 봤었는데, 아, 제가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블로그에도 잘 정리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예제도 만들어 봤는데 결국 이것도 현업에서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아, 또 다 까먹게 됐어요. 근데 어쩔 수 없죠. 또 공부해야죠. 이렇게 신기술이 계속 나오고 현업에서 요구사항이 바뀌다 보면 계속 공부해야 될 것들이 천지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알고 있는 영역만 공부한다고 돼서 될 게 아니에요. 알고리즘도 공부해야 되고 현재 어, 진행되고 있는 어떤 아키텍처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도 공부해야 되고, 트렌드라든가 어, 아직 접하지 않는 영역도 많이 공부해야 돼요. 예를 들어 이렇게 뭐 하둡 애플리케이션에서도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생태계가 있는데 제가 다 사용해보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게 좋은지, 어떻게 사용해야 효과적인지 알려면 결국에는 공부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들이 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과연 어떻게 공부해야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런 책을 먼저 보는 편입니다. 조금 올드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아니, 누가 요새 책으로 코딩해? 코딩은 책으로 배워? 직접 해야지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잘 모르겠어요. 물론 document들이 영어로 잘 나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 아파치 카프카 같은 경우를 볼까요? Kafka is used for building real-time data pipelines and streaming apps. It is horizontally scalable, fault tolerant, weak, fast, and runs in production in thousands of companies. 아, 카프카가 실시간 데이터를 다루는데 파이프라인이며 streaming apps를 사용하기에 사용된다 라고도 볼 수 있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히 이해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러면 책을 한번 살펴볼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파치 카프카 오렐리 책인데요. 카프카 핵심 가이드 책입니다. 이 책은 실제 카프카 contributor들이 작성한 책인데요. 여기에는 카프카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카프카를 스트리밍 플랫폼으로 생각합니다. 첫 번째, 카프카는 클러스터로 실행되고, 두 번째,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 만들어진 진정한 storage 시스템입니다. 세 번째, stream으로부터 파생된 다른 stream과 데이터 세트를 산출할 수 있는 stream processing 능력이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 한글이 좀 더 이해하기 좀 쉬운 것 같은데 음, 이건 약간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책을 먼저 보는 편입니다. 하지만 영어가 충분히 되고 좀 더 영어 문서가 편하신 분들이라면 document를 보는 걸 추천드려요. 하지만 이런 한글로 정리된 책만큼 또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목차별로 제가 찾을 수도 있고 이런 contributor들이 직접 뭐 troubleshooting하고 그리고 팁 같은 것들이 잘 나와 있거든요. 일단 이렇게 책을 다 보고 나면 저 같은 경우에는 toy 프로젝트를 주로 하는 편인데요. toy 프로젝트를 통해 어떤 성취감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내게 된다면 훨씬 더, 더 능동적이고 그리고 결과물을 끝까지 만들어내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어, toy 프로젝트 위주로 하고 있어요. 최근에는 파이썬과 플라스크를 통해서 어, to-do 앱을 만들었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런 to-do 앱 귀여운 걸 만들었는데 AWS Elastic Beanstalk와 에스쓰리 Static 웹페이지를 만들었어요. 이런 게 없으면 저 같은 경우는 성취감이 좀 느껴지지 않아서 바로바로 개발에 적용하기 어렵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한글날에 만든 한글 CLI 애플리케이션도 약간 비슷한 그런 맥락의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어, 세 번째 방법은 바로 코딩 강좌입니다. 어, 저는 최근에 Udacity 강좌를 들었었는데요. 이 Udacity 강좌가 생각보다 좀 비싸요. 저 같은 경우는 데이터 스트리밍 강좌를 들었었는데요. 이게 가격이 굉장합니다. 가격이 총 사십오만 원. 정말 비쌌어요. 그런데 이 강의가 가치가 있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일단은 멘토가 붙습니다. 이 멘토를 통해서 여러 가지 모르는 것도 물을 수 있고, 그리고 두 가지의 프로젝트가 나오는데 이 프로젝트의 난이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요구사항에 따라서 실제 running하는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러닝하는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이걸 제출하고 이게 잘 돌아가는지 리뷰어한테 검사를 맡아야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두 개의 프로젝트 모두 어, 리뷰어한테 리뷰를 받았는데 빠꾸 당해가지고 어, 다시 또 수정해서 제출하고 하는 과정이 있었어요. 그런 과정이 정말 시간도 많이 뺏기고 조금 아, 힘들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이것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 강의를 통해서 어, 뭐 GitHub profile을 관리하는 방법이라던가 commit log를 잘 적는 방법, 혹은 링크드인의 자기 소개 페이지를 오픈하는 방법, 그리고 잘 쓰는 방법, 그것 또한 리뷰해 주니까 사십오만 원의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수려한 강의는 제가 어, Udacity 계정이 있는 동안은 언제든지 다시 재복습할 수 있으니까 별로 아깝지 않았어요. 그런데 한 달에 사십오만 원이 조금 비싸긴 하죠. 그러니까 어, 세상에는 또 많은 플랫폼들이 있잖아요. 바로 유튜브입니다. 저도 학생 때 유니티를 유튜브로 배웠습니다. 플래피 버드라고 아시나요? 베트남의 개발자가 만든 어, 귀여운 그 게임인데 그 귀여운 새가 이렇게 이렇게 날아다닌 것입니다. 그것을 유니티로 따라서 만드는 거거든요. 바로 세 시간 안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강의를 듣고 저만의 게임을 세 시간 만에 만드는 적도 있어요. 검색은 어떻게 하냐면 유튜브에서 make game in three hour with Unity 라고 치시면 정말로 세 시간짜리 강의가 있어요. 혹은 제가 올리는 이런 어, 카프카 관련 강의들, 이런 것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혹은 어, 유튜브에도 많은 세미나 자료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뭐 아이비엠, 에이더블유에스 등등 여러 세미나들도 올라오니까 공부하시는 것도 꽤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는 일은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책을 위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이 프로젝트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더욱더 효과적이다. 그리고 유료 강의나 유튜브 같은 무료 콘텐츠도 충분히 활용하면 더욱더 빠르게 습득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또 개발 관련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빅데이터 그리고 개발 팁에 대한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